저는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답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공산주의 사회에서 살았고요. 힘들게 탈북을 했고요. 또 어렵게 자유의 맛을 지금 보고 있는 사람이라 지금 현 대한민국 상황이 저한테는 여러분들보다 한 몇 배 더 심각하게 와닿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저는 대한민국 땅을 단 하루도 밟아보지 않고 미국으로 왔고 지금 현재 미국 시민으로 살고 있지만은 저희 고향은 대한민국입니다. 저희 나라도 대한민국입니다.
네.
제가 이 상황을 보면서 딱 이게 말도 안 되지만은 아, 북한이었으면 하는 상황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북한이면 노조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북한 같은 상황이었다면 저 노조의 간첩 무리들 없었을 겁니다. 다음 두 번째는 북한이 쇠세를 못할 겁니다. 북한은 가장 좋은 나라가 북한이어야 되니까요. 이재명이 같은 자는 그 자리에서 총살당했을 겁니다. 김일성으로부터 시작된 한반도 북쪽 땅 공산화는 성경을 무시하고 성경을 옮겨놓으며 성경을 겁박하고 교회 건물들을 빼앗아서 종교를 심판하였습니다. 오늘이 한반도 남쪽 이재명 범죄 무리들은 법을 무시하고 범죄자들을 옮겨놓았으며 법을 겁박하여 법을 빼앗아서 범죄자가 법을 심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빨갱이 더듬이 말살당 쓰레기들이 대한민국 국회라는 입법부 범죄자의 소굴로 되었고 사법부가 입법부 범죄자들을 위하여 존재하게 되었고 입법의 범죄자들 법사위원들이 대한민국의 국군장병들을 모욕하고 북한의 열병식은 밤축제로 대한민국의 열병식은 군사정권이 부활로 짓거려 되었으며 감옥 안에 이재명 대북 송금죄 하수인을 국회로 불러서 위로하며 국가행정부 마구잡이 탄핵과 국가보안법 범죄자와 군과 동료 의원들을 퇴장시키고 손들고 서있으라는 조롱과 멸시를 일삼으며 자유민주주의 헌법과 질서의 공정과 상식, 심지어는 양심과 상식마저도 북한과 중국이 공산당 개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자유 대한민국 땅에 이름도 더러운 개딸들이 나타났나 봅니다. 우리는 우리 세금을 빨갱이들에게, 전과자들에게, 도적놈들에게 주라고 납부하지 않았고 우리 세금이 북한의 핵무기 개발에 쓰라고 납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피와 땀의 세금들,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도적무리 빨갱이들에게 맡겨놓지 않았습니다. 공산이 범죄 집단은